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카인입니다. 네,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카인이고요. 자, 오늘은 오늘도 또 이제 여멤버, 여멤버를 구할 텐데, 오늘도 여멤버를 구할 건데, 예, 요즘, 예, 병챙이도, 예, 지금 채널, 채널을 없앴나? 아무튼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, 예, 남자 멤버, 남자 멤버 세 명에 여자 멤버 한 명, 이도백자 구스덕, 예, 여자 멤버 한 명, 이렇게 여멤버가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, 예, 여멤버를 좀 뽑아야 될 것 같아서, 네, 조건은, 예, 노트북이나 컴퓨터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거기 안에 커스포지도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디스코드, 그리고 연기, 예, 노래도, 예, 저만큼은 해야 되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원상복구가 되었다 보니까, 예, 편집자나 뭐 썸네일러 분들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하면 되니까요. 자, 일단 이로써 오늘 영상은, 예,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. 예, 이 제가 말한, 예, 조건은, 예, 잘 갖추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영상, 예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좋은 댓글들 아시죠? 자, 그럼 카바!